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세계로교회 5월 첫째 주 소식입니다. 오늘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점심 식사 후 12시 55분까지 새가족 만남실로 오시면 담임 목사님과의 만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전해주신 김인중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오후 예배에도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3시 20분부터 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5월 9일 목요일 오전 11시 서울시민교회 서울 남부노회에서 전도동력 세미나 집회를 인도하십니다. 교회 차량 진입 시 주일에는 일방 통행만 가능합니다. 예배 후 1시 10분부터 대별 여자 발야구 대회가 있습니다. 5월 18일 토요일 오후 3시에 국제스쿨 가족음악회가 세계로교회 본당에서 있습니다. 세계로 가덕비전센터 교구 기도의 순서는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붙들린 인생은 세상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져 나갑니다. 작고 약할지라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끝까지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세계로 가족이 됩시다. 감사합니다.